네, 오늘 시장이 강보합권에서 양 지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우리 권미정 앵커, 어, 와우의 제니다 뭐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해 주시죠. 어, 한국경제티비의 중림동 현빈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주장하는 거고요. 어쨌든 한국경제티비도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이거 사명 변경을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해야 되나요? 오늘 장이 좋아서 제가 헛소리를 하면서 시작을 해봅니다. 자, 오늘 나와주신 두 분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시장 얘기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진투자증권 서울 더블유엠센터의 김영재 멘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남대문지점 이상경 멘토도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이제 이천오백 선을 다시 코스피 지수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이게 이제 씨피아이 지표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시장의 경계감은 사라졌다면 조금 더 위쪽을 봐도 되나? 뭐 이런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김영재 멘토부터 시장 상황 좀 점검해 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씨피아이가 전년 동기 대비 한 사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어, 예상치보다 조금 낮게 나오면서 시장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가고 있는데, 아, 근데 이제 지난해 오월과 유월 씨피아이가 아, 최고치였었던 팔 점 육 퍼센트와 구 점 일 퍼센트 상승이 있-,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고 효과로 인해서 다가오는 오월 씨피아이 그리고 유월 씨피아이가 상승폭이 훨씬 더 지금 더 축소될 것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인플레이션과 또한 미국의 연준의 그런 의사결정과 관련 우려감은 좀 잠시 없어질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다시 환율이 하락했다는 점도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문제는 어 이제, 어, 여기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유월 말까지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그런 것이 좀 난항을 겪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아직은 좀 안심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관망세가 이어진다.
음.
근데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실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는 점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특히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전자, 특히 반도체 부분에서의 어떤 실적의 이제 포인트, 터닝 포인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을 본다 그러면은 전반적인 증시 분위기는 아, 유월 말 뭐 부채 협상, 미국 협상이 이제 종결되는 이후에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시장에 하나의 변수가 더 남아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어떻게 해결될 것이냐. 유월 초를 X데이트라고 보고 있죠. 미국의 재무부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사라지는 때를 X데이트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나면 디폴트 선언할지도 모른다. 이런 우려감 아니겠습니까? 이상경 멘토께서는 방금 전에 말씀하신 부채 한도라는 경계감이 있긴 하지만 앞서 제가 통계상으로 봤을 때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까지는 사실상 역사적으로 보면 증시는 좀 좋았었거든요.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이번에도 좀 그런데 베팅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음, 뭐 전일 미국 시장 씨피아이 이 년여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고 내용을 좀 살펴보면 중고차 가격은 일시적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흐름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반영이다라고 보는, 그러니까 앞선에 발현되는 경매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가격 하향이 나오기 때문에 중고차의 반등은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주택가격 지표가 하향 안정세를 취해주면서 다음 달에 나올 수 있는 이런 에프오엠씨 동결에 대한 부분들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결정이 되면서 어, 동결에 대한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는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국내 증시 옵션 만기를 좀 앞두고 있고 전일부터 좀 거래가 좀 어, 한산한 모습인데 전반적으로 그러면 전일 미국 시장이 만약에 앞에 사자를 발현이 돼서 뭐 미국 시장이 긍정적인 부분이 보였다라고 하면 과거에 일, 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왔을 것 같거든요. 즉 이렇게 시장이 환호하는 시장이었다라고 하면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반등폭이 적어도 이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되는 흐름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그런 흐름들이 반영이 되지 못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좀 이슈가 발현이 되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실적 십오 일 전후까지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고 대응하자라고 하는 분위기인 것 같고요. 시장 내부적으로 보면 지수상으로는 이천오백 선 내외에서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이 분기, 삼 분기 특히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좀 반영이 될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그동안 많이 소외받았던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싼 거 아니야? 라는 관점에서 올라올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일월 효과를 발현했던 대부분의 주도 업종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실적에 대한 키높이가 어느 정도 맞춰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지수 같은 경우에는 기간 조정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종목별 대응이 훨씬 더 좀 유리한 시장 흐름일 것 같습니다.
종목별 대응을 좀 하자라는 말씀이세요. 사실 일월 연초 이후에 시장이 좋을 때 이차 전지가 주도주로 이끌고 있었고 어, 그 공백을 지금은 이제 약간 완성차 쪽에서 메꿔주고 있는 거죠. 자동차 부품에서. 근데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전기전자레인지 이런 데들이 좀 살아나 준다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오늘 이차 전지주들은 반등을 조금 해주고 있습니다. 이 얘기도 좀 하면서 갈게요. 근데 엘엔에프라든지 몇몇 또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 어닝 쇼크에 가까운 뭐 실적들을 내고 있어서 좀 혼란스럽긴 합니다.
예.
김영재 멘토께서는 이차 전지주들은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근데 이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차 전지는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대장은 에코프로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에코프로 주가 방향성이 뭐 전체 이차 전지 방향성을 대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 다시 치고 올라가서 다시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은 전혀 기대할 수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이차 전지 외에도 매수할 업종들이 지금 조금씩 더 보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잘해야 이제 박스권일 것 같은데 어, 일단 수급에 대한 집중력도 많이 떨어져 있고 또 거래대금도 많이 지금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추세 이탈 또는 박스권 회귀냐의 갈림길을 놓였다고 보는데 어, 오늘 정도의 반등 정도로는 뭐 의미 있는 반등으로 볼 수도 없고 제가 보기엔 대량 거래 수반한 어, 추가적인 반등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 일단 박스권 뭐 어, 아, 그 나온다면 박스권 회귀로 이제 갈 것인데 그렇지 않다면 일단 중기 추세가 아직은 꺾이지 않아서 뭐 예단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일단 좀 더 관찰하는 그런 심리가 좀 더 우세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어떤 방향성을 예단하기보다는 좀 더 지켜보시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반등하는 것만 보고는 우리가 판단하기는 좀 이르다라는 말씀이세요. 대량 거래가 일어나는 주가의 급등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추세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여기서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판단을 내려주고 계시네요. 이상경 멘토에게 이차전지 관련된 의견 듣고요.
네.
조선주도 한번 살펴주시죠. 조선주 최근에 시장에서 증권가에서 좀 좋게 보자라는 의견들은 나오는데 오늘은 또 약간 보합권에서 움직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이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는 엘엔에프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마 테슬라 양에 대한 매출 비중이 가장 크게 반영이 되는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전일 새벽에 이제 테슬라 쪽에서 사육팔공에 대한 부분들 양산 지연에 대한 얘기가 나왔던 부분들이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삼성 에스디아이 항이고 이런 부분들이 실적에 대한 키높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오 거래일 연속 음봉을 맞았기 때문에 전일 금양 같은 경우가 시간외 쪽에서 뭐 해외 쪽 매출에 대한 부분들, 이제 강산에 대한 부분들이 검토가 되면서 심리를 좀 개선하는 부분들이 좀 이끌었던 것 같고요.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쪽에 대한 직납 부분, 하이니켈 쪽에 대한 부분들이 여전히 크게 반영이 되는 흐름이라 테슬라에 대한 지연 양상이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차 전지에 대한 비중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트레이딩에 대한 영향일 것 같고요. strong buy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말씀드린 대로 실적에 대한 부분들 키높이를 맞춘 가운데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정확하게 이제 이번 주부터 기관들 수급이 좀 포지셔닝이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보면 도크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에 만들었던 부분들이 사큐에 반영이 되고 이런 실적이 최근에 이제 현대미포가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적자 부분이 크지 않았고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가 이제 흑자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도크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일 분기에 목표로 했던 수주 부분을 지금 다 달성을 했고 이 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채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수주 목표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달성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과거 이 년 전 같은 경우에는 저가 수주 중심으로 시장에서 대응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가격적인 부분이 충분히 반영이 된 어느 정도 중저가 수주 부분을 끌어오고 있는 가운데 업황에 대한 회복 부분이 충분히 기반영되는 흐름인 것 같고요.
네.
최근에 탐방 갔다 오신 애널리스트 분 얘기를 쭉 들어보면 전반적인 이제 쉽게 얘기하면 노동 집약적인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인력에 대한 구조 부분이 훨씬 더 중요시되는, 즉 앞선의 경기 회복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업황에 반영이 되고 있는데 인력 수급이 어느 정도 완만하게 조정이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소외받았던 업종 중에서 조선업종 같은 경우가 가장 최선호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조선주는 수급의 변화가 좀 보인다라는 말씀이세요. 기관들 쪽에서 수급도 좀 들어오고 있고 그렇다면 조선주 조금 눈여겨봐도 된다 이런 의견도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네.
그리고 오늘 하나 더 살펴야 될 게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구글 쪽에서 바드라고 해서 공식적으로 이제 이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검색 서비스를 내놓겠다라는 얘기가 또 나왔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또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좀 오르는 것 같습니다. 김영재 멘토 얘기 좀 해주실래요?
네, 바드가 공개되면서 이제 한국어 서비스도 이제 어, 대, 어, 오늘 또 시작이 됐는데, 그렇지만 뭐 그 대표에도 대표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아직은 이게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검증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최초였던 챗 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열풍으로 이것이 이어진다라고는 좀 보기 어렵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 어, 관련해서 사실 NAVER 같은 경우가 이제 하반기 한국형 챗 지피티인 서치 지티피를 공개 예정인데, 예, 시총이 좀 크기 때문에 뭐 사실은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대장 기업으로 전 보고 있지만 주가에는 뭐 크게 반영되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총을 조금 낮춰서 한 일조 미만인 기업 중에서는 오늘 루닛이 상당히 좀 돋보이는 그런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아, 이것이 이제 일 분기의 매출이 사실 백십억 원을 기록했는데 컨센서스보다 구십삼 퍼센트를 초과 달성하고 예상보다도 적자폭이 훨씬 더 크게 줄어들어서 흑, 네네, 흑자 전환 시기가 내후년이면 가능하겠다라는 그런 또, 어, 공감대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실적이 좋았군요. 네.
그래서 주가 측면에서 볼 때 에이아이 다른 종목과는 다르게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에이아이 토픽은 당분간은 루닛으로 일단 좀 지켜보셔야 되는 것이 맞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관련돼서 루닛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들었습니다. 자, 그럼 두 분이 가져오신 단기 유망주 확인하면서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죠. 김영재 멘토가 가져오신 오늘 단기 유망주는 엘지이노텍입니다. 개선되는 수급 상황에 주목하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가는 수급이 가장 우선이다 이런 얘기도 있죠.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저희가 에이아이 관련 얘기를 나눴는데 솔트룩스라는 에이아이 대장주는 바로 나라는 제목으로 이상경 멘토께서 에이아이 관련주 하나를 가지고 오셨네요. 먼저 엘지이노텍 투자 포인트부터 확인해 보죠.
네, 엘지이노텍 사실 실적이 현재로는 좀 부진합니다. 이 분기도 부진할 예정인데, 어, 그렇지만 지금 하반기로 들어가면 큰 폭의 실적 성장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 종목으로서 증권사에서도 지금 하반기 영업이익이 상반기 대비 최소 다섯 배에서 어, 최대 열 배까지 증가할 것으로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반기 실적이 대폭 개선되는 원인은 역시 애플의 신규 아이폰 판매에 따른 것인데, 특히 올해의 경우에는 가격, 수량, 그리고 비용까지도 모두 개선될 수 있어서, 어, 이게 상당히 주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따져보면 수량 같은 경우는 올해 아이폰 판매 같은 경우 교체 수요도 와 함께 전년도에서 좀 이연된 수요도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 따라서 전년 대비 한 십 퍼센트 성장한 구천만 대 정도 이상이 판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인, 이게 이제 가장 많이 팔렸던 것이 아이폰 십이였는데요. 여기 때 이제 삼 년 교체 주기가 도래되었기 때문이고, 또 작년 같은 경우는 너무보다 예상보다도 저조한 판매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연 수요 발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특히 지역별로는 유럽 지역 판매 성장세를 좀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가격 같은 경우는 이번 신규 아이폰에는 사천팔백만 화소가 전기종에 지금 카메라가 장착되고요. 최상위 모델에는 폴디드줌 카메라가 적용되는 등 의미 있는 가격 상승을 좀 기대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비용 측면에서도 액추에이터를 내재화하는 등 원가 절감이 예상되는 점에서 올해 수익성 개선폭이 좀, 좀 상대적으로 크다라고 볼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애플이 이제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밝힌 것처럼 인도에서의 점유율 상승을 지금 전략을 어, 밝힌 바 있는데 이에 따른 뭐 동반 성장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네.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 지금 아이티 전지 전자 업종에서 가장 낮다고 평가되는 피이알 칠 점 칠 배를 기록하고 있어서 어, 지금 해외 동종 업종와도 비교해도 매우 낮은 수준을 보고 있다.
네.
그리고 수급적으로 사월부터 지금 의미 있는 개선세가 진행 중인데 기관은 이미 순매수 전환했고 외국인도 지금 누적 매도 수량을 빠르게 줄이고 있습니다.
네. 음.
따라서 지금 이 분기 적자 예상이 일단 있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매, 어, 매수를 좀 하신 이후에 실적 확인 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전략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G이노텍 목표가 삼십삼만 원, 손절가 이십사만 팔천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잠깐 이마트를 띄워보고 갈까요? 이마트가 실적을 내놨는데요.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좀 많이 빠지네요. 이마트 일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백삼십칠억 원, 전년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가량 하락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이마트 주가가 거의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신세계도 어제 실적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신세계도 오늘도 주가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어, 경기가 침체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여기서 느껴야 되는 건지 어, 이 소비와 관련된 유통, 마트 쪽 실적들이 일 분기에 좀 안 좋게 지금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단기 유망주 확인하던 시간에 잠깐 이마트 주가 봤는데요. 이상경 멘토가 가져오신 솔트룩스 얘기 좀 들어볼까요?
아마 십 년을 주기로 장기 투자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는 투가, 크게 두 가지 업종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양자 컴퓨터일 것 같고요.
네.
두 번째가 계속적으로 얘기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챗 지피티일 것 같습니다. 딥러닝에 대한 부분들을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는 팔 년 전부터 준비를 했고요. 삼 년 전에 지금 현재 챗 지피티와 같은 대화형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업계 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최근에 어, 좋은 레퍼런스를 가져가고 있고, 이제 동사 대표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부분들이 첫 번째는 대중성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시되고 있는 보안에 대한 부분들인데, 올해 이제 일 분기에 대규모 채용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을 하면서 공공기관과 특히 금융기관 쪽에 이제 자사 인력을 어, 배치를 하면서 이런 이제 보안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강화시킬 것 같고요. 챗 지피티가 최근에 보시면 의학, 쉽게 의대 시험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도 최근에 합격을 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고, 이제 빙이라고 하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차지하고 있는 검색 엔진이 전 세계 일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고, 차지하지 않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네.
반대로 생각하면 어, 해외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인데 검색 시장을 진행하는 이런 플랫폼 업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향후에 대규모 투자라든지 시장에 대한 개화 부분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성장하는 산업이고 그러면 과거에 저희가 뭐 낯설게 들리긴 하겠지만 라이코스라든지 대규모 예전에 검색 엔진 시장이 대규모 구조조정을 걷고 엠에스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네이버가 현재 시총 뭐 사십 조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마 이런 부분들을 준비를 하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시장에서 어, 공공기관의 중심에 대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접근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슈가 나올 때마다 반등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충분히 최근에 한 달 정도 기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반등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십구 일 날 씨유박스라고 하는 종목이 상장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어, 인천공항에 가시면은 에이아이 즉 이제 안면 인식이라든지 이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을 하고 있는 업체인데 어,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면 아마 다음 주까지는 계속적으로 좀 이슈 부분이 이연이 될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목표가하고 손절가 밑에 나가고 있습니다. 솔트룩스에 대한 의견, 목표가 삼만 원, 손절가 이만 사천 원, 단기 유망주로 소개해드린 종목입니다. 자, 두 분이 가져오신 중장기 유망주 한번 확인해 보죠. 김영재 멘토께서 가져오신 중장기 유망주 네이버입니다. 앞서도 네이버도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와 관련된 유망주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와 관련된 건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다음에 이상경 멘토는 고려신용정보, 지난번에도 이제 최근에 경기 침체에 따른 여러 가지 금융사와 관련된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도 비슷해 보입니다. 에스지 사태에 따른 매출 증가가 기대된다라는 말씀이세요. 네이버부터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일 분기 기대 이상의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우려했던 부분들이 좀 해소되면서 하반기 주가 반등에 초석을 쌓았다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뭐 디스플레이 광고 부진이 매출이 좀 부진했는데 그 외에 전 부분 고른 성장이 나타나고 있고, 어, 그래서 비-, 또 여기에 비용의 효율적 사용으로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했는데 결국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실적 안정성과 높은 수익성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하반기 이제 에이아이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 공개하면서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여름에 이제 한국어 학습에 특화된 에이아이 기반의 하이퍼클로바 X를 선보이고 여기에 다양한 네이버 서비스를 적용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 이제 하이퍼클로바 X의 에이아이 챗봇을 탑재한 한국형 지피티인 서치 지피티 발표 예정인데 발표 이후에 유저들 반응이 좋다면 에이아이 관련한 테마가 좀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의 그런 성장 동력이 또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지난해 인수한 그, 그 포시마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지금 어, 흑자 전환을 일 분기에 에비타로 부분에서 이제 성공을 했고요.
네.
또 차세대 K컬처를 선도할 다음 주자로 평가되는 미국 웹툰 서비스도 아직은 적자지만 빠르게 흑자 전환한 이후에 기업 공개를 할 예정으로 향후 수익성 개선과 개선 모멘텀, 그리고 해외 성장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수 있을 그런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수급적으로도 지금 오월 이후에는 수급 개선세가 매우 뚜렷하다는 점도 있고요. 어, 결국 이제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에 성장주의 빠른 주가 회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구간에 진입한 종목이 NAVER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목표가 제시해 주시죠.
네, 목표가는 이십칠만 원, 손절가는 십팔만 구천 원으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미국에서도 성장주들이 좀 많이 올랐죠. 기술주. 어, 어떻게 보면 NAVER도 그와 관련된 종목이니까 방금 전에 만약에 금리가 단기 인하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또 유망해 보인다 이런 말씀까지 덧붙여 주셨습니다. 이상경 멘토가 가져오신 고려신용정보 짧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전반적으로 대학교 선배님께서 여기 지금 대리점 지점장님을 하고 계신데 최근에 얼굴을 볼 수 없을 만큼 너무 바쁘시다라고 합니다. 인력을 채용을 하고 그 채용된 인력이 채권 추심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을 해서 매출이 진행이 된 가운데 추가적으로 거기에 따른 엠에스를 가져오는 시장인데 전반적으로 업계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앞선에 말씀드렸을 때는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슈가 됐는데 최근에 에스지 사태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도 확고한 의지를 좀 보여줬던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채권 추심 같은 경우에는 결과론적으로는 채권 추심에 대한 그런 이제 채권을 받아와서 이제 업계랑 계약을 합니다. 얼마에 따른 매출이 얼마고 우리가 얼마를 가져오겠다라고 하는데 아마 이런 부분들이 이연이 돼서 발현이 된다라고 하면 업계가 가장 좋았던 경우는 과거 카드 사태 부분에서 가장 큰 매출을 기록을 했는데 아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대리점과 인력에 대한 부분들을 확충을 하면서 이런 매출을 좀 뛰어넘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좀 편안하게 볼 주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 같은 경우도 연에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배당을 하고 있고 그러면 올해 이 분기, 삼 분기 계속적으로 매출이 증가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마 업계 엠에스 일 위 확고한 지위를 갖고 있는 가운데 경기 침체 분위기라든지 채권 추심에 대한 분위기가 좀 반영이 되면 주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어, 좋은 가격대 형성을 가능할 것 같고요.
네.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원 제시할 수 있도록 하고요. 손절가는 만 원 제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가 만 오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채권 수심이라는 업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거나 물론 아픔을 통해서 이익을 얻는다 뭐 이런 비판도 받지만 또 주식시장에서는 저희가 또 영업 이익이라든지 아니면 사업 내용을 또 점검을 해야 되니까요. 오늘은 고려신용정보 이런 시기에 좀 눈여겨볼 만한 중장기 유망주로 소개를 받았습니다. 김영재 멘토, 이상경 멘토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죠. 두 분 고맙습니다.